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류 대 류, 아, 동캐전이 떴습니다. 사실 뭐 지난번에도 동캐전을 한번 했었습니다만, 와, 내가 여기서 용 파동권을 왜 날렸지, 잡기를 왜 눌렀지, 아, 예, 이렇게라도 질러야죠. 예, 울분을 그냥 지르기로 승화시켜봅시다. 어? 야, EX로 그냥 쳐버리네. 뭐 좋은 선택이네요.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예. 자, 그래서 일단 이번 판에서 전략은, 아, 모르겠다. 지금 전략이고 지금 생각할 겨를이 없네요. 일단 삽시다. 살아야 돼요. 용권! 그는 아닌 것 같고. 잠깐만요. 아, 저기서 살짝! 와, 왠지 잡기가 들어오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참고 EX 용권. 아야! 아, EX 용권이래. 승용! 잡고! 잡! 는 거는 실패. 근데 살짝 좀 렉이 있는 것 같죠? 하지만 이거는 뭐 플레이하는 데는 크게 지장 없는 정도입니다. 자, 용권이 오면은 사실은 내려! 아, 다른 옵션 써야 되는데. 그 파동 승용만으로 좀 끝내고 싶긴 해요. 이번에는 웬만하면은. 다른 옵션 말고. 뭐 이상하다, 화면이 조금씩 끊긴다. 빠지고요. 점프, 점프, 점프. 아하! 자, 이거는 제가 대공을 못 친 겁니다. 그냥 급하면은 저것도 해야 돼요. 그냥 EX 승용도 써야 돼요. 무적 시간이 있어갖고. 그러니까 이게 승용이 무적 시간이 생기는 그 2.5 패치잖아요. 거기서는 다시 그게 좀 승용 쓰기가 부담스럽지가 않을 텐데. 점프해라, 점프해라. 예, 근데 점프해라고 했는데 제가 못했죠? 이거는 진공 파동권을 맞아도 사실 쌉니다. 아, 류가 싸네요. 아, <laughs> 이렇게 또, 아, 의문의 1패 정립. 의문은 아니죠, 솔직히. 그냥 떡하게 보이게 졌죠. 예, 빠르게 리벤지 갔어. 아, 너무 빠르게 좀 져서 너무 시무룩합니다. 아이고, 분위기 한번 바꿔봅시다. 참, 용권이냐, 점프냐. 아, 점프인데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어요. 파동권 뛰어라, 뛰어라, 뛰어, 친구야. 예, 승용권 대공이 안되니까 좀 저런 식으로라도 그냥 대응했습니다. 뛰어주세요, 류님. 아니면 내가 뛸게요. 저거 뛰는 거는 상대방이 안 뛸 거라는 약간 일종의 믿음 같은 게 있어요. 뭐 이를테면 미신 같은 거죠. 약간 그게 묘해요. 아, 이 사람이 뛰겠다, 대공을 치겠다 안 치겠다라는 그게, 그 상대방이 다른데 의식을 쏟고 있으면 있을수록 더 효과는 좋습니다. 잡고 빠지고 점프, 앞점프, 앞점프. 형님, 유님, 아, 예, 다시 한 번 더, 예, 점프 약손으로 끝냈고. 이거 아마 렉 때문에 저쪽에서도 반응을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EX 승용 쓰고 싶다. 팍! 예, EX 승용으로 KO. 근데 저도 그렇고 상대도 그렇고 지금 렉 때문에 서로 약간 좀 원하는 플레이는 제대로 안 나올 거예요. 근데 나는 원하는 플레이가 나와도 좀 아까 졌죠. <laughs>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이고, 질렀는데. 지릅니다. 질러요!
질러요! 자, 그런 거 없음. 저기서 원래 약발에서 승룡이 나왔을 텐데 안 나왔죠. 아하, 저 중거리에서 저 나오는 EX 파동권이 되게 은근 쏠쏠합니다. 상대방 밀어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나도 굉장히 참 불안불안해지죠. 저 5연승에 1연승을 더 해줄 것인가 말 것인가, 아니면 저걸 끊어내고 내가 1연승을 기록할 것인가. 참아야 되는데 점프는 아니고 참아요. 승룡 준비. 자, EX 승룡 쓴 거는 제가 그냥 살고 싶어서 쓴 겁니다. 살고 싶어서. 원몰 <laughs> 점프 승룡! 원몰 승룡 아니죠? 참죠? 밀고 중발 살짝 있고 중거리에서, 아, 여기서 점프다. 점프각이다. 점프각이다. 그러니까 이걸 승룡권 쓰려면은 사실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아, 점프다 점프다 계속해서 주문을 외우면은 상대방이 예, 이렇게 맞춰줄 때가 있습니다. 나이스. 질러요! 자, 승룡으로 예, 장풍을 피하는 예, 신기한 테크닉이죠. 여러분도 익혀두시면 좋아요. 자, 중거리에서 EX 파동을 잘 써야 됩니다. 상대방이 움찔할 때 써야 돼요. 저거 파동권 생각하고 점프를 하면은 노답입니다. 진짜 노답. 다 보면 노답. 으악! 잡고 꽝 EX 파동 다닥 여기서. 자, 이제 아, 시간아 멈추어라. 나는 너의 5연승을 뺏어가겠다. 요렇게 해서 1대1까지 왔죠. 마지막 판 한번 가봅시다.
You win. Round one.
근데 참 고마운 게 이 렉에도 불구하고 리벤지를 받아뒀는데 계속해서 지금 그 리벤지를 수락을 해줘서 감사하네요. 참, 와와와와. 사실 그 스파 4부터는, 아, 4에서부터는 되게 앉아 중발과 앉아 중손의 중요성이 매우 좋았어요. 말이 왜 이래? 아무튼 매우 <laughs> 중요했습니다. 중요한 기본기여서 자주 써도 크게 부담이 없는데 5 와서는 제가 이게 앉아 중발을 맞출 그게 짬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4보다는 사실 좀 그거였어요. 뭐지? 좀 짧아진 감도 있고. 자, 장풍 점프. 아, 이건 아니다. 파동권. 그 아까 중간에 제가 보여드린 콤보 하나 있죠. 크카 터졌을 때 강발, 강발, 트리거, 강발, 약발, 승룡권 요거 데미지가 은근히 쏠쏠하게 나옵니다. 게이지 안 쓰고도. 원래라면은 강발, 강발 그 다음 뭐 다른 걸로 쓰는 게 맞았겠는데 괜찮더라고요. 써보니까. 약 밀고 EX 파동권 빠집니다. 승룡권 강발로 밀어주고요. 저건 대공 커트 하려고 지금 쓴 거예요. 와, 이거 나이스지만. 지를까? 지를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중용권으로 가고요. 잘 도망쳤고 EX 파동권 점프한다. 점프입니다. 뛰세요.
용권! 자, 용권은 도망가는데 제격 인인다. 만 상대방이 파동권을 안 쓰면은 노답이긴 해요. 바닥 참고 잡기 풀기를 조심을 해야 됩니다. 짤. 오이고 나이스 지르기. 네, 나 이것도 지르기인데 아 망했. 오! 잡기로 끝내서 참 감사합니다. 어째야 되나 이거. 아 그냥 와하! 잡고 오예. 이 파동권 질러야죠. 시간아 멈춰라. 요렇게 해서 2대1로 깔끔하게, 뭐 깔끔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laughs> 요렇게 경기를 끝냈다고 합니다. 네, 이번 판에서 특히 좀 주요하게 남기고 가실 것은, 승룡권을 치려면은 점프를 한다, 점프를 한다, 점프를 한다, 요렇게 의식을 몰빵을 하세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제 텔레파시에 응해서 뛰어줍니다. 그때 승룡 치세요. 예, 프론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죠.